오세훈 저격수 서영교가 쿠팡 의혹에 황당해한 이유.
음.
무서운 걸 하나 찾아냈어요. 보시기도 했겠지만 제가 더 찾아낸 건데 이 한강버스가 모래톱에 붙잖아요.
맞습니다.
한밤중에 무서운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 전에 모래톱이 아니라 다른 데 부딪힌 게 있습니다.
음.
콘크리트에.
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콘크리트에.
예, 바다 강 밑에 콘크리트에 부딪혀서 배가 찢어지고 깨집니다.
음.
이거는 서울시가 내놓는 자료에 없습니다.
오.
보험회사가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서울시가 보험회사에다가 돈 달라고 줬어.
어, 어.
약 팔천만 원짜리 돈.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내가 이 돈 줘야 돼?
어.
이러고 나온 거예요.
어.
그 배는 가다가 콘크리트에 꽝 하고 부딪혀서 배가 찢어졌는데 이 배는 백육십구 톤짜리 십육만 구천 킬로짜리.
어.
왜 콘크리트가 있을까요?
가스관 있나?
그쵸.
어.
가스관을 묻어놓은 콘크리트였습니다.
어, 끔찍하네.
끔찍하고 그러면 그 콘크리트는 깨졌을까요? 안 깨졌을까요?
어, 설마.
그래서 그걸 더 봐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나온 상태입니다.
어휴.
배는 다 깨졌죠. 가스관이 깨지는 겁니다. 그러면 콘크리트가 깨졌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밑에 가스관은 우선 안전해야 되고, 그러니 이 배는 한강 밑에 가스관과 무슨 관이 다 묻혀 있는지 다니면 안 되는 겁니다.
아유, 다니면 안 돼. 음. 어.
네. 요거 제가 가다가 찍은 건데요. 한강 바로 옆에 이렇게 모래톱이 올라와서 철새들이 잘 놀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요런 곳으로 배가 가니 가겠습니까?
안 돼, 안 돼.
예.
근데 그게 그 기, 서울시 <laughs> 뭐야?
그래서 제가
저 뭐야? 서울시에서는 그 사고 기록을 그러면 의도적으로 남기지 않았던 거예요?
안 내놨습니다. 안 내놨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이것을 이병진 의원이 알아냈는데 음. 저희 이영실 시의원이 그 얘기를 저에게 해줘서 제가 더 추적해서 알게 된 거죠.
네.
그래서 한강 밑에는 콘크리트가 있었다. 그건 가스관 모든 관들이 지나가는 관이다.
아유.
거기 거대한 배가 부딪혔으니 그것들은 안전할 것이냐.
네. 네. 알겠.
제가 이거 파헤치는 사람인데 쿠팡 상무를 만날 일이 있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네.
네. 또 이러다가 내일 점심은 또 오세훈이랑 먹고 <laughs> 딱 걸리는 거 아니죠?
제가 오세훈도 만나긴 하죠. 문제도 제기하고 면 지켜주십시오, 서영교.
네. 한강버스 업체 사장이랑. 네, 네.
네. 그때 그렇지 않고요. 이 공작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 꼭 지켜주십시오, 서영교.
네.